학교 언제 제일 가고 싶어요?
저는 수요일에 가장 맛있는 음식이 나와서 특히 수요일에 학교 가서 가고 싶어요.
저는 후식으로 배 나올 때 학교를 더 가고 싶어요.
급식이 다 맛있잖아요.
맨날 맨날 좋아요.
SNS의 뜨거운 키워드, 바로 급식스타그램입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건강한 K학교 급식은 지금도 계속 발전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최초의 학교 급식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한국전쟁 이후 전쟁재해 아동들을 돕기 위해 외국의 원조로 시작된 최초의 학교 급식. 하지만 외국의 양곡 지원이 끊기면서 학교 급식은 크게 축소됐습니다. 1970년대 우리나라에 맞는 급식 체제를 확립하기 위해 일부 학교에서 점진적으로 자립급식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교사와 학부모가 함께 학교 급식의 다양한 자립 방식을 시도한 자립급식 실험기에는 아이들에게 나눠줄 빵을 학교에서 직접 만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1977년 9월 한 업체에서 납품한 급식빵을 먹은 아이들의 집단 식중독 사고가 발생했고, 사고 이후 정부에서는 안전한 학교 급식을 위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학교 급식은 교육의 일환으로 운영되어야 한다. 학교급식법 제정으로 학교에는 급식시설과 전문 인력을 배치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만드는 등의 학교 급식의 제도적 기반이 마련됐습니다. 1990년대 들어와 여성의 사회경제 활동이 증가하면서 학교 급식 또한 급격히 확대됐습니다. 외국의 지원이 중단되고 모든 초등학교에서 전면급식이 시행되기까지 걸린 시간 26년. 중고등학교 급식을 보다 빨리 확대하기 위해 위탁급식 제도를 도입하고 초등학교 전면급식 시행을 시작으로 2002년 중고등학교까지 전면급식 100% 달성을 이뤄냈습니다.
학교 급식의 급격한 성장 속에서 아이들의 건강하고 안전한 한 끼를 지키기 위해 학교급식법을 전면 개정하고 그 결과 위탁급식에서 직영급식으로, 유상급식에서 무상급식으로 학교급식의 선진화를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식재료 품질 및 영양관리는 물론 위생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영양과 식생활 교육을 강화하며 유치원 급식까지 초중고등학교의 급식 수준으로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건강하고 행복한 한 끼. 교사와 학부모, 급식 관계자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의 학교 급식은 아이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고 지구 환경을 보호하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학교 급식은 성장에 꼭 필요한 한 끼를 제공하면서도 학생들이 건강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선행되어야 할 필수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성장할 학교에서의 12년. 모든 아이들이 따뜻한 한 끼를 만날 수 있기를. 우리에게 학교 급식은 어떤 의미일까요?
나한테 급식은 학교다. 나한테 급식은 기쁨이다. 나한테 급식은 행복이다.
나에게 학교 급식은 아이들의 행복한 웃음을 보는 보람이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도 K-학교급식은 아이들의 행복을 만들어갑니다.
잘 먹겠습니다.